죄송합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예 튕겨가지고 튕겼네요. 예. <laughs> Blue, blue screen 떠가지고. 신유인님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하, 진짜 죄송합니다. 컴퓨터가 그다지 좋지가 않아가지고 강제로 오버클럭을 좀 하다 보니까 그렇네요. <clears throat> 정말 죄송해요. <laughs> 잠깐만요. 친구랑 지호 재밌다고요? 나랑 하는 게 더 재밌을걸요? 아니에요? 그, 그렇죠. 예. 아, 돌겠네. 돌아버리겠네. 잠깐만요. 일단 채팅창 좀 다 킬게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블루 스크린 떴는데 그 영 퍼센트에서 계속 안 올라가지고 그냥 강제 종료하고 왔어요. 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컴퓨터가 성능이 그렇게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후원을 받아서 이제 좀 안 튕기게만 하면 딱 좋은데 지금 안 튕기게를 못해가지고 파워를 사야 됩니다. 파워를. 컴퓨터 파워를 사야 되는데 그렇네요. 좀 예. 컴퓨터 파워를 좀 사야죠. 아. 그러면 일단은 그 뭐야 하다가 중간에 끝났으니까 이어서 한 판만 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컴퓨터가 그래가지고 잠시만요.
눈을 감고 아직 여기 서 있어. 사막과 바다 가운데 길을 잃고서 여전히 헤매고 있어. 어디로 가야 할지 yeah. 이리 더 많을 줄 몰랐어. 가지 못한 길도 갈 수 없는 길도 I never felt this way before. 어른이 되려는지 난 너무 어려운 걸. 이 길이 맞는지 정말 너무 혼란스러워. Never leave me alone. 그래도 믿고 있어. 믿기지 않지만 길을 잃는다는 건 그 길을 찾는 방법. Lost my way. 쉴 새 없이 몰아치는 거친 비바람 속에 Lost my way. 출구라곤 없는 복잡한 세상 속에 Lost my way, way, way. Lost my way. 수없이 헤매도 난 나의 길을 믿어볼래. Lost my way. Oh, find my way. Oh, lost my way. Oh, find my way, way, way. 어디로 가는 개미를 본 적 있어. 단 한 번의 길을 찾는 법이 없어. 수없이 부딪히며 기어가는 먹이를 찾기 위해 며칠이고 방황하는. And you know 숨어 있어 이 좌절도 난 믿어. 우린 바로 가고 있어. 언젠가 우리가 찾게 되면 분명한 번의 집으로 밖에 미쳐. 아직은 어려운 걸. 이 길이 맞는지 정말 너무 혼란스러워. Don't you leave me alone. 그래도 믿고 싶어. 믿기
아, 죄송합니다. 제가 튕겨가지고 <clears throat> 컴퓨터 성능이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 블루 스크린이 떴네요. 하... 블루 스크린이 떴네요. 자, 일단 방 팔게요. 마지막 판입니다. 아, 죄송해요. 중, 아, 씨, 아까 전에 원래 마지막이 아니거나 마지막이거나 또는 그 다음 판이 마지막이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자, 막판은 부스스 가시죠. 부스스. 부스스로 가시죠. 괜찮은 것 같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내 맘이니까요. 그죠? 내 맘이죠. 들어오시죠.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빨리 들어오시고 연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스트 웨가.
아, 김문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i. <clears throat> 아, 안녕하세요. 다들 들어오세요. 아, 이게 내가 한번 튕기니까 사람이 네 배로 줄었네. 사분의 일이 줄었네. 확 확 줄어버렸네. 오랜만에 왔는데, 아, 오랜만에 오셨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먼저 들어갈게요. 바이. 아, 죄송해요. 안녕히 들어가세요. 오늘 많이 힘드셨을 텐데 몸살인데, 아, 그렇게 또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구독자, 구독진긴 팔백 명이네요. 무슨 소리죠? 출구라고 없는 복잡한 세상 속에서 네, 말씀하세요. 김모배님. 아이하이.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하시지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아니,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구독자가 팔백 명이네요. 아니죠. 뭔 소리예요. 뭐 어딜 봐서 팔백 명에서 팔백칠십이 명이죠. 오, 깜짝아. 소리 왜 이렇게 커, 씨. 사람이가 안 오는데 좀만 더 기다렸다가 더 안 오면 그냥 저기 할게요.
벌써 몇 년이 지나고 우리 이렇게 또 서로 앞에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그때처럼 또 이렇게 그냥 좋은 친구라고 말하는 널 바라보면서 참아보려고 했지만 나 꼭 해야 할 말이 있는데
그냥 저 랜덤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무빈님이요. 아, 제가 또 기억이가 네. 네. 말씀하시죠. 일단은 지금 그 뭐지 사람이 안 들어오니까 나가고 같이 하실 분들 닉네임 적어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막판으로 스쿼드 한 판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아, 수류탄으로 마키를 했는데 이거 아씨. 난 차량으로 이거 해야지. 디엑스 뭐뭐뭐뭐? 아, 글쎄요. 솔직히 제가 사람이를 너무 많이 만나서 죄송합니다. <laughs> 같이 하실 분 없죠? 스쿼드 가시죠. 아니다, 듀오 할게요. 아예 스쿼드? 듀오? 스쿼드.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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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 아시죠? 네. 아시, 아시죠? 아, 형이 한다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미안해요. 내가 그 블루 스크린이 문제야. 빨리 컴퓨터를 좀 이렇게 좀 부품이를 바꿔줘야겠어요. 스쿼드 가시죠. 막판입니다. 미니로얄 가시죠. 자, 방송 마지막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아까 전에 블루 스크린 떠가지고 아 진짜. 레디 부탁드릴게요. 아, 왜 많이 내린 거 말 안 해줬어요? 아, 그 내려오시면서 <laughs> 보신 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제, 제, 죄송합니다. 그, 그 당연히 보신 줄 알았죠. <laughs> 아, 이거 못 보셨구나. <laughs> 아, 근데 나는 내 뒤에 사람이 있는 줄 몰랐어. 딱, 딱 내렸는데 뒤에서 도도도도독 맞았더라고. 그, 님, 님 살리려고 딱 문 열고 딱 나가려는데 뒤에서 두드려 맞았어. 아, 네. 또 있는 줄 몰랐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 판 막판 되겠습니다. 원래 열 시가 예?
네.
에?
네.
에? 예. 원래 열 시가 끝나는 시간인데 블루 스크린이 떴기 때문에 자, 막판 하도록 할게요.
좋아요. 와, 막판 깔끔하게 갑시다.
자, 나만 믿고 오세요. 자, 우리 어디 갈까요? 저 카베 아닙니다. 네, 카베는 안 하고요. 멀리 떨어져서 떨어진 사람 못 봤어요. 아, 진짜? 그럴 수 있죠. 괜찮아요. 나도 그 사람 죽이느라 뒤에 있는 사람 못 봤어요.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아, 그 구독이는 필수. 알죠? 알죠? 오케이. 자, 안녕히 가세요. 자, 안녕하세요, 님들아.
네.
저 유튜브에서 방송 실시간 방송하고 있는 그 유튜버 유한이라고 합니다. 놀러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유한이요?
네, 유한입니다. 유한.
에.
에?
네.
자, 그래서 우리 어디 가죠?
어, 진짜, 진짜 하시네? <laughs>
우리 그래서 어디 가죠? 당연히 진짜로 하죠. 가짜랍니까? 그 사람이 구라를 치고 살면 안 돼요. 그래서 그 그 그 뭐야 저희 바, 바, 방송 소리 좀 그 볼륨 좀 그 다운 다운
오, 진짜였어.
아, 좋아요.
해주시고. 자, 우리 어디 갈까요?
네, 진짜였어요.
파이난 가시죠.
파이널
오케이, 알겠습니다. 내가 또 파이난을 그렇게 파이어. 예, 가시죠. 하나 둘 석상 너구리. 그렇지. 아, 좋아요. 자, 사람이가 좀 많이 내리는 나요? 예, 이번 판 좀 오래 가고 싶은데. 친추 바, 친추할게요. 친추 받으세요. 어떤 친추요? 카베는 안 합니다. 저 카카오배그 아이디가 없어요. 저는 게임 같은 거 돈 주고 안 삽니다. 자, 어딨죠?
아,
한... 어, 예, 아직 안 보이네요.
짜자잔. 카베 안합니다. 카베 안해요. 자, 하나 둘 셋. 우리 팀만 있네요. 오케이.
그래요.
프레팔 밤이 그, 아, 그, 안 한다고요. 안 해요. 안 한다고요. 에? 스팀배그요. 예, 스팀배그예요.
귀여우시네.
그 스팀배그를 해가지고 그 사설방 팔 때마다 그 짜증나는 그 중국인들이 섞여가지고 자, 예, 그렇습니다. 그, 그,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그 카베도 네네 돈 주고 안 삽니다. 카베도 그 저거죠. 카베도 사설방 만들 수 있죠.
누구한테 모르시는 거예요?
저는 잘 모릅니다.
님들 님들이요 님들 님, 님들한테
아,
저희는 잘 모릅니다.
물어봅니다. 님들한테.
카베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네, 카베 안에서.
다들 안 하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돈 주고 안 사요.
소형기 필요하신 분?
<clears throat>
소형기 저 있습니다. 보정기도 있고요.
네.
오케이
카고 쓸 사람 노란핑이요.
오케이. 노란 핑 노란 핑 노란 핑 노란 핑.
오케이.
잘 쏴. 노란 핑 노란 핑 노란 핑.
노란핑 일 층이요.
여기 일 층밖에 없지 않나요? 아, 저기 건너편이구나.
레드 도트 발견하면 저 좀요.
오케이, 카구팔 확인. 아우, 에미사 주셨나 보네.
하하.
에미사를 주셨어. 근데 탄이가 없네. <laughs> 넘어가야겠군요. 넘어가서 파밍이를 합시다. 예. <clears throat> 아, 내가 오늘 너무 하이 텐션으로 여태껏 계속 쭉 방송하다가, 예, 지금 시간이 좀 지나니까 좀 많이 피곤하네요.
예.
에너지를 많이 썼어 내가.
이 판하고 빨리 주무시러 가세요.
아, 운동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힘드실 것 같아요.
주무시면 안 됩니다.
아이고, 운동이라니.
그 우리 근육인들은 쉬면 안 돼요. 쉴 새 없이 움직여서 호로로로로로로 감겨야 돼요. 그래서
아이.
오케이, 총 나왔다. 좀. 그 혹시 소형기 필요하신 분?
저야!
여기 레드 도트 있습니다. 이번 핑 소형기에다가 소형기랑 레드 도트 여기다 버려놨어요.
네.
다시 오셨네.
네, 핑만 찍어주세요.
아, 죄송해요. 아, 이 판, 이 판이 막판입니다. 아까 전에 사설방 봤는데 그 시청자분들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이번만 <laughs> 막판 하도록 할게요. 진짜 죄송해요. 나중에 배그 만나요. 당연히 만나야죠. 아, 이별 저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별. 근데 안 먹을 거예요. 어, 좋아요. 진통제 먹어주고. 뭐야 이건 또. 음, 진통제 또 먹어주고.
어,
일로 넘어가주고 뒤로 넘어가주고 호로록 호로록. 오케이, 술탄 대, 데키 깨꼴? 나이스.
깰까?
뭐야, 비행기 소리가 왜 중간에 툭 끊기지? 저만 그랬나요? 비행기 소리가 중간에 툭 끊겼는데 왜 나만 그랬던 걸로? <clears throat> 아, 치크 패드 있었, 아, 그 아까 탄띠 있었는데 그거 먹을걸. 아씨, 나 이미 있는 줄 알았어.
카파이트 안 돼요?
에에.
네, 저한테 있어요.
아, 진짜? 나 좀 줄 수 있어요?
네, 저한테 오시면
저거, 저가 누구죠? 삼 번입니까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한테 갈게요. 알았죠?
네.
아, 오케이. 아, 이쪽이 <laughs> 아니구나. 반대쪽이구나. 아, 거꾸로 가고 있었네. 음, 음.
<laughs>
그 배율이가 혹시 남으시는 분 있나요? 배율? 배율 좀 남는 분 있나요? 배율이 없어가지고.
아, 배열이 없네요.
그죠? 저도 배율이 없네요.
이,
부상은 없는데.
구상?
아, 구- 나 구- 구상 하나.
네.
구상도 없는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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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난 다 털었는데 왜 이러죠?
거진데, 거지. 응.
아유, 근데 카구팔 이거 스킨 이쁘다.
부상 몇 개씩?
하하.
컬즈라는 스킨인가요? 이쁘네요.
부상 필요하신 분? 일단 세 개 정도 남아요.
이쪽으로 갈게요. 내일 실시간 할 거예요. 아, 실시간 언제든 합니다.
일로 와라. 이거 먹어, 이거.
네, 매일 매일 같이 하니까 같이 하실 분들 꼭 해주시고. 하씨. 아, 블루 스크린이니까 진짜 문제야. 자, 블루 스크린, 아, 좀 그렇네.
쓰드나요?
뭐라고요?
<clears throat> 블루 스크린 가끔씩 떠요?
에, 그 컴퓨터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아,
파워를 칠백 와트 쓰고 있는데 파워가 모자란다고 블루 스크린 뜨네요.
와, 십이호 같은데.
에, 오버클럭을 좀 과하게 돌리고 지금 모니터를 네 개 쓰고 있어가지고.
<laughs>
<clears throat> 블루 스크린 뜰만 하네요.
음. 아, 그럴만했죠.
네.
<laughs> 모니터 네 개. 음, 그렇죠.
앞에 에미사 소음기.
오케이, 엠사. 어, 알겠어.
삼백사십.
이렇게 육 배율 발견.
갈 거야?
갈, 갈 거야?
어?
<laughs>
완전 바로 앞이었는데?
어, 완전 바로 앞이야, 이거.
나한테는 아닌데?
이거 에미사, 에미, 다른 에미사 그 보트캠 안에 있어. 조심.
자, 다들 열심히 조심하는 동안 나는 열심히 파밍하고.
바로 앞, 내 바로 앞.
바로 앞이 어디야? 니, 아, 님들 님들 쪽에 내가 붙어.
북캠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아, 북캠 쪽에 붙어 계시구나.
아, 저기구나. 저기 연막 펴져 있는 집 안에 이 층.
안에 들어갔어.
노란 핑.
아, 확인 못했어 나 아직.
아, 여기 탄티 있다.
위험한데 이거 살짝.
가시죠. 우리도 빨리 저기 도와줘야 돼.
떨어졌다.
<clears throat> 내가, 내가, 내가 또 겁나 잘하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내가 지금 갑니다.
네냉.
네네. 자, 내가 또 이게 또 이게 발이가 빨라. 에? 진통제.
조심.
또 진통제.
어, 조심. 조심.
구상 감사합니다. 나이터 고마워요.
연막, 연막 또 폈다.
고마워요. 자, 가시죠.
드링커 풀도핑하고 갈게. 야, 저, 저쪽에서 하나 뛰어온다.
헐짝.
하얀색 핑 하나
<clears throat>
저쪽이 어디야?
뛰었어.
어허.
내가 너무 다운 텐션이 돼가지고 지금 좀 그래요. 예. 지금 너무 너무 low
하나 보인다. 하나 넘어간다. 왼쪽으로. 왼쪽.
핑, 핑 한 번만.
low tension 됐어.
노란 핑, 노란 핑 넘어갔어. 왼쪽으로.
아, 확인.
집 안에 있다. 노란 핑 일 층 집 안. 한 명.
몇 시에 할 거야? 여덟 시마다 방송 킵니다. 다행히 오늘은 광전창이 아니네요. 아! 내가 뭐 언제 매일, 매일같이 죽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이 층.
내가 또 그만큼 잘하는 사람이에요.
확인 못했어.
일 층. 두 명인데?
발소리, 발소리 들리는데 내 근처에.
보이는 거?
하이엔드?
집안 쪽. 내가, 내가 들었던 소리가 저 벡터 소리 같은데.
삼 번님 있는 쪽에 붙을게요.
네.
삼 번님 사람 어디 있죠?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이거 이쪽 조심하셔야 돼요. 하얀색 핑.
노란 핑에도 있어요.
거기 어디에요?
사, 사 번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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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이 두 명, 최소 두 명 아닌가?
안 보여?
네, 바로 두 명!
안에 있어요. 조심.
이번, 폭, 폭 쏠게, 폭 쏠게.
하나 컷.
하나 기절.
오케이, nice! Nice team play! 아, 기가 막혔고 또, 아, 정말 좋았고, 아.
노란색 핑 쪽에 두 명.
그렇지, 그렇지. 또 노란색 핑에도 있죠.
한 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누가 또 있죠.
뒤에 숨어 들어갔어요.
그렇죠. 또 두, 숨어 들어갔죠.
하나, 둘, 셋.
그렇죠. 오케이.
폭 조심.
오케이.
하나, 이쪽 바로 앞에. 네, 바로 앞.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안 죽었지? 아, 뭐야. 일 번 죽었어. 내가 또 구하러 간다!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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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하나.
Last week. Last week. Last. Last 어디? 아, 여기 있네.
거기.
아!
형님!
아, 여기 에미사랑 그 소음기도 있어요. <laughs>
아, 형님!
아, 미안.
아, 이발 어디가?
그렇게, 그렇게 가시면 어떡합니까?
아, 미안해. 아, 아, 미안해요.
아이고.
아, 여기, 아, 아, 여기, 여기 있는 줄 몰랐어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내가 또 몰래 가가지고 이렇게 뒤치 딱 할라 했는데, 아, 이게 또 내 생각대로 안 됐네.
아, 내가, 내가, <laughs> 아,
여기 에미사랑 에미사 소음기 있어요. 그거 드세요. 육 배율도 있고. 예. 아, 진짜
안 돼.
아쉽다.
죄송합니다.
아, 수고했어요.
아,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 아쉽다.
아, 일단 우리 구독해줄 거죠?
네?
네네.
오케이. 구, 구독해줄 거지? <laughs>
네? 네?
<laughs>
잘 안 들리는데요.
아, 목소리가 작은가요?
나, 나가신 것 같아. 네, 좀 작아요. 저, 안 들려요.
아, 이렇게 하면 되나요?
예?
아, 더, 더 크게.
예, 뒤.
더, 더, 더 크게.
<laughs> 아닙니다. 구독해드릴게요.
네, 저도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그래서 나가라고요?
아니요, 사랑한다.
아, 안 나올 거예요? 아, 구경해도 뭐 저희야 thank you죠.
아, 그, 아, 그런 건가요?
아, 저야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놀라라! 아, 언덕이. 언덕이.
확인.
백칠십오, 나무 뒤.
나 렉 걸려.
아, 근데 그건 아니야.
어, 뭐야.
아.
와우!
어, 내가 죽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하나씩 그냥 솔솔 살아.
아, 렉 걸려.
어,
나, 나, 이,
어?
진짠가요?
어? 야, 뭐야? <laughs> 뭐야?
진진, 진짠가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진짠가요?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어, 이게 진짜가 되는 건가?
하나 내려오고.
이거.
세 명, 최소 세 명. 나무에 하나 붙어있고, 두 명 내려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이, 야, 이분 죽으셨어.
여기 잘 쏴.
아, 나 진짜 못 쏜다, 근데.
와씨. 미팅. 우리 할 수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두 명. 두 명.
폭 날라온다, 조심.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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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어. 아, 안 죽었어. 님들도 빨리 폭 가요, 폭 가. 어, 뭐야? 어? 아, 오케이, 하나 기절. 어, 어.
하나 기절.
체력이. 어.
두 명, 바로 앞에 붙었다.
오케이, 오케이.
살리겠다, 이거.
엠포 풀 받치요? 아, 근데 나는 어차피 죽어가지고.
와, 잘 쏜다, 얘. 와. 내 앞에서. 와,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했어요.
아, 미친. 이렇게 끝나는 겁니까, 우리? 그 유튜브에 유한 검색하셔서 놀러오세요.
하네요. <laughs>
유튜브 그 유한 그 유, 유튜브 한남 뭐 그런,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죠? 들어와요. 나갔, 나갔어요? 들어와요. 들어올 거죠? 에? 나가!
최민성님, 민성님,
최민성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Welcome to 유한. 반갑습니다. Hello. 그러면은 님이 오셨으니까 보드카 베어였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는 그러면 자, 최민성님도 받고 구독이도 받았고 그러면 이제 방송 일을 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제가 자, 여기 보시다시피 방송 시간이 여덟 시에서 열 시입니다. 무슨 친추 말씀하시는 거죠? 방송 시간은 여덟 시에서 열 시까지 하니까 어, 항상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나 후원해주셨던 아 후원 어 어 어 어 예. 그 후원해주신 에이에이님, 내육선주님 감사드리면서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라고 말하는 널 바라보면서 참지 못하고 왜 이렇게 난 꼭 할 말이 있다고 아프게 한 건 알지만 그저 love me again. 나도 모르게 다시 또 널 그저 love me again. 그땐 사랑을
배틀그라운드 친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받는 게 아니라 님들이 그냥 거시면 끝난 거예요. 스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친추를 받지 않습니다. 제가 따로 뭐 해야 될 게 있어서 스팀 친추는 안 되고요. 그 배틀그라운드는 그냥 님들이 팔로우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네, 저는 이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해드렸으니까 그러면 바이바이. 내일도 뵙도록 해요. Good night.